하고 한 달 뒤에 바로 와일드우드를 떠났어요.
음.
왼쪽에 머리 이렇게.
와일드우드 들어보셨어요?
네.
왼쪽에 머리 한번 쓰다듬어.
와일드우드는 와일드우드는 어, 의료 선교사 양성하는 학교가 있고 그리고 요양원이 있어요. 거기 가서 천연, 제가 간호사였기 때문에 천연을 어떻게 어, 나를 수 있는지가 너무너무 궁금해가지고 거기 지원을 하게 됐고 학생으로 배우고 지금까지 십오 년 동안 거기서 지내고 있으면서 아들이 둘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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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 시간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릴 것이 치약 만드는 것과 그리고 로션, 먼저 제가 컴프리를 가르쳐 드리고 싶은데 컴프리 가르쳐 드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시간이 되면 로션을 알려드릴게요.
음. 음.
하기 전에 제가 짧게 건강에 대해서 항상 나누거든요.
음. 난
혹시 이 한자 아시는 분 있으세요?
만병일독. 음.
만병일독.
네.
<laughs> 대단하세요. 네, 만병일독이에요. 한 번은 제 클래스에 진짜로 중국인 목사님이 오셨어요.
어.
딱 읽으시더라고요.
맞네.
만병일독. <laughs> 제가 잘 썼는지 아무튼 잘 썼는지 읽으셨어요.
네. 음. 잘 썼어요. 네.
네, 저는 할 때마다 이거를 슬쩍슬쩍 봐야 되는데 잘 안 외워지는데 이게 만병일독인데 뜻 아세요?
음. 음. 모든 병은 독에서 만 가지 병.
만 가지 병은
만 한 가지.
한 가지로 고친다.
어.
어, 한 가지, 이게 인사이드
한 가지 마 일토.
통할통.
톡신이거든요. 그러니까 몸 안에 있는 한 가지 독소로부터 시작된다.
어. 만 가지 병이 생긴다.
음,
만 가지 병은 하나의 원인에서부터 독에서부터 시작된다.
하나의 독.
이런 뜻이에요.
오, 네.
음.
만병일독.
그러면 이 한 가지가 뭘까요?
염증.
염증.
하나님의 염증.
네, 또 뭐가 있을까요?
활성산소.
어, 활성산소 될 수도 있죠.
어, 활성산소.
근데 이 한 가지는 이 성경에 나와 있더라고요.
음. 아, 과식?
죄.
죄? 아니, 여자는 안 돼.
한 글자예요, 한 글자. 레위기 십칠 장에 나와요.
혀, 저기 피.
네, 피예요, 피.
아, 피.
바로 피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그러면은 무슨 뜻이에요? 만 가지 병이 좋아지려면 뭐가 좋아져야 된다?
피가 깨끗해야 돼.
피가 깨끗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러면은 피가 좋아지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고 그 전에 피를 더럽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겠죠.
네.
그럼 피를 더럽게 하는 거에 뭐가 있을까요?
음식 먹을 먹는 거
활성산소요.
맞아요. 뭐든지 먹으면, 먹으면 그게 다 피가
먹음으로 독이 생기.
음.
되잖아요.
네.
그죠? 또 뭐가 있을까요? 피를 더럽게 하는 게?
호흡, 호흡.
어떤 호흡이 있을까요?
공기.
공기.
호흡은 호흡인데 어떤 방법으로 숨을 쉬어야지.
얕은 거.
복식호흡.
네, 복식.
복식호흡을
복식 호흡하는 방법 아세요?
응.
하나, 둘, 셋, 넷.
네.
어떻게 하죠?
숨을 쉬, 다섯 숨을
아래에서부터
배가 나오도록
쉬고 참고
밑으로다.
아랫배가
근데
코로 들이쉬고.
배가
참고 입으로 내밀고.
그다음에 입으로
이건 옛날 법이고요.
음.
요즘에는
배로, 배로.
사, 등에서 사실은 호흡이 등에서 해야 우주호흡이 되는 거예요. 등.
그죠, 그죠.
등이야.
등에서부터 배가 일단 들이쉬면 풍선이 공기가 들어가면 배가 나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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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네.
그리고 빠지면 들어가듯이
배가
음,
배가 들이쉬면 배가 나와야 되고, 그리고 들이마시면 배가 들어가야지.
음, 들어가야 돼.
그런데 옛날에는 코로 들이쉬고 코로, 아니 입으로 내셔야 된다고 했잖아요.
음,
음,
근데 지금은 어떤 방법이 더 건강한 호흡법이냐면 코로 들이쉬고 코로 내셔야 돼요.
음. 아, 코로.
코로 내쉬고 코로 들이쉬고 코로 내쉬면 천식 환자가 그 천식 발작이 있을 때도 이 방법으로 효과를 봐요.
음, 음,
네.
마이크 가까.
그래서 코로 들이쉬고 코를 내쉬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해서, 제가 이거 강의를 한번 했거든요. 호흡법을. 그래서 그걸 똑같이 따라 하시는 분이 코가 막혔을 때도 코가 뻥 뚫려요.
음,
코를 들이, 이 코로 들이실 때 오 초, 내쉴 때 오 초, 또 들이쉬고 오 초, 내쉬고 오 초, 그리고 숨을 오 초간 참으셔야 돼요.
음, 음,
그리고 나면은 이걸 여러 번 사이클을 하고 나면 코가 뚫리고 그리고 기관지가 열려요.
음, 아, 아,
왜 입으로 숨을 계속 쉬면 안 되냐면 그 이산화탄소가 나쁜 걸로 알고 있잖아요.
음,
근데 그게 기관지 확장제예요.
아,
그래서 기관지가 그 천식 환자들이 왜 그 발작이 있을 때 봉지로 이렇게 하잖아요.
예, 예, 아, 음, 음,
바로 이산화탄소를 들이셔서 기관지를 확장시키기 때문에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제가 여기 한 가지 실험을 가지고 왔거든요.
음.
피를 더럽게 하는 게 먹는 거가 있고, 그리고 호흡이라 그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제 클래스랑 연관을 지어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생각? 피부에 바르는 거.
계면활성제.
아,
피부에 바르는.
계면.
맞아요. 그거 제가 그래가지고 이거를 가르치는데요. 우리가 먹는 거는 많이 신경을 쓰잖아요.
음,
근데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바르는 것도 신경을 많이 써요.
음, 음,
그 이더블유지 그룹이라는 게 있거든요.
음,
Environmental Working Group. 그 미국에서 그런 그룹에서 여자들이 하루에 바르는 여러 가지 통해서 몇 가지의 화학 성분을 몸에 바르고 있는가 그걸 조사를 했어요.
월, 음, 음,
음.
몇 개 정도 될까요? 우리 몸에 나도 모르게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몇 개의 화학 성분을 내가 오늘 바르고 있을까?
그 바르는 거.
양치질하고 머리 감고 몸에 바르고, 미국에는 여기 디오드란트도 쓰고 몇 개 정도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몇 개 정도의 화학 성분을 내가 오늘 바르고 있을까?
한,
근데 한, 한 제품에도
팔십 개 정도 되지 않을까요?
가까워요.
화학이 많이 들어있잖아. 한 제품에도.
많이 들어가 있죠.
응.
근데 평균적으로 미국에 있는 여자분들이 열두 개를 쓴대요.
아.
음, 여섯 개.
열두 개를 쓰고 열두 개 안에 들어가 있는 화학 성분을 조사를 했더니 팔십 개보단 좀 높아요.
음.
우와.
백, 백 개?
백 개보다 높아요.
어.
백오십?
백오십보다 높아요.
이백? 삼백?
이백보다는 낮아요.
아.
<laughs> 백팔십.
아.
어.
백육십팔 개 정도가 나왔어요.
아.
그러니까 내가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바르는 화학 성분이 그렇게 많은데, 근데 그 화학 성분이 바로 이 피를 더럽게 한다는 거예요.
아. 음. 더럽게. 음.
피를 더럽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먹는 것도 조심해야 되지만 피부는 가장 큰 우리 몸의 장기인 거 아시죠?
음, 예.
오장육부에 들어가는 장기인데요.
음.
피부는 하나님이 진짜로 너무나도 건강하게 만드셨어요.
기묘하게.
음.
피부는 산성이어야 되거든요.
음.
약산성. 그래서 약산성이 되게 좋아요, 피부에는.
음. 아.
그래서 약산성 제품, 피부가 예민한 뭐 아토피 환자들이라든지 그런 환자들은 여드름이라든지 그런 사람들은 그런 약산성을 써줘야 되는 게, 안 그러면 강한 알칼리가 되면 피부 보호막을 다 씻겨줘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더 건조해지고 갈라지고 이런 증상이 있어요. 그 피부를, 이거를 제가 만병일독 가르쳐 드렸잖아요.
음.
이거를 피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피인데 깨끗한 피죠.
음. 네.
그죠? 근데 아까 먹는 거 통해서 바르는 거 통해서 이 피가 더러워져요.
더러워요.
운동도 하지 않고, 그죠?
음.
잠도 늦게 자고 이런 걸 통해서 우리 몸이 피가 많이 더러워졌는데, 그러면 이 피를 어떻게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요?
음.
그게 진짜 중요한 일이에요. 그죠?
음.
어떻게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요?
음, 물을 많이 마시고
원인을 제거해주고 물 많이 마시고.
물을 진짜 많이 많이 마셔줘야 돼요. 그죠?
물 많이 마시고 정화시키고.
물을 많이 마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얘도
오. <laughs> 하성 교사님 몇 컵 마시세요?
이거는 바로해야 돼. 하루에 어, 한 이런 이런 거래야 다섯 여섯.
아, 수분 과다증도 있네.
아니다. 이제 우리 천팔백, 일 점 팔 리터. 한 네 개, 네 개 정도 돼.
그러면 물을 마시고, 물을 마시고 어떻게 바로 화장실에 가셔서 배출을 하세요? 아니면은 잘 흡수가 되나요?
흡수되고 화장실 배출도 잘해요.
네. 근데 거기 제가 미국에서 훌륭하신 이런 천연 강사님이 계시는데요.
금방은 안 가요.
가장 좋은 것은 물을 한꺼번에 마시면 좋지가 않아요.
예.
음, 음,
그래서 한 모금, 한 두 모금 마시고
음.
음,
그리고 난 다음에 거기는 앱 솔트가 미네랄 소금이 있거든요.
음.
이름이, 이름이 제가 딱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그 히, 히말라야 소금도 괜찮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죽염도 괜찮아요.
음,
이거를 하나 딱 이렇게 해주면 우리 몸에서 있어야 될 소금을 세포로 이렇게 집어넣도록 도와줘요.
아, 아, 흡수가 잘 되는구나.
음,
흡수가 잘 돼요. 그래서 흡수가 안 되고 왠지 화장실 가면 다 나오는 거, 바로 화장실 간다.
음,
그러면 내가 물을 마시는 양을 한번 체크해 봐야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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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게 좀 되는 사람들은 소금을 하나, 많이 말고 하나 정도 이렇게 하면은 소금이 세포로 수분이 흡수되는 것을 도와요.
음. 맞아.
음, 음.
예.
그리고 또 뭐가 있, 물이 있고 또 뭐가 있을까요?
뭐 피를 맑게 하는 거야?
피를 맑게 하는 거.
공기, 공기.
네, 맑은 공기를 복식호흡 해야 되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응, 응, 응.
항산화 주스.
에?
공기, 음식.
<laughs> 네, 뭐 야채 주스라든지 그죠?
음식, 음식, 항산화 주스.
그런 것들. 네, 맞아요. 그런 것들을 먹어줘야 되겠죠? 이게 뭘까요? 이게?
레몬.
레몬즙.
네, 레몬 주스 좋아하세요?
네, 네, 네.
네. 좋아하세요? 진짜 좋아요. 그죠? 피를 맑게 하는 과일 중에 하나가 바로 레몬인데요.
음,
레몬의 효능은 진짜로 이 한 페이지에 가득 채워도 네, 그만큼 레몬이 좋아요.
음,
음,
그 중에 또 하나가 혈압도 떨어뜨리고 몸에 결석, 신장 결석이 있는 환자분들도 레몬물 많이 마시면 잘 빠지게 해줘요.
음.
그리고 이 레몬은 감기 증상 있을 때 진짜 효과가 좋죠.
음,
비타민 C가 많아서. 그리고 이 레몬이 또 하나가 바로 피를 맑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아,
그래서 아침에 레몬 한 반 개 정도를 따뜻한 물에 짜서 직접 바로 짜서 이렇게 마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음, 음.
근데 문제는 레몬이 산성이잖아요. 그죠?
아, 들어가면 알칼리로, 알칼리라는데?
들어가면 알칼리로 되지만 일단은 이게 산성이에요.
예, 예. 음,
네.
그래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레몬 물을 마실 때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물을 마시고 나면 입을 바로 헹궈주면 좋고요.
다른 걸,
그리고 빨대로 빨아서
음.
음, 맞아.
먹는 것도 아주 좋아요.
아, 이를 상하게 한다고,
이거
이를 상하게 하기 때문에, 산성이기
이를. 음.
맞아요.
때문에.
음,
자, 여기 고정하는 게 없죠, 마이크. 이게, 어, 나쁜 음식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빨간
나쁜 음식이 나쁜 피를 만들잖아요. 어떤 음식이 피를, 어떤 음식이 피를 깨끗하지 않게 할까요?
튀긴 음식.
어, 튀긴 음식.
맞아.
튀긴 음식.
고기.
고기.
알콜.
맞아요. 술. 또 뭐가 있죠?
썩은 거.
네, 상한, 상한 과일도 이렇게 조금 상했다고 이렇게 잘라내서 여기
상한 거. 상한 거.
아니야.
먹잖아요. 다,
전체가 썩은 거예요.
다 먹는 거야.
네, 네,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안 먹는 게 좋아요.
음,
어.
그렇게 상한 거.
수분으로 싹 퍼지니까. 예.
다 아까워서 먹어.
저도 아까워서 먹는데.
또 뭐가 있죠? 어, 단 거, 설탕 이런 거 있잖아요.
맞아.
설탕.
꼭꼭 안 씹어 먹기.
마약.
나트륨.
기름.
어, 네, 좀 짜게 이게 정, 이런 소금은 좋지만 정제된 하얀 소금 그런 거 진짜 안 좋아요. 그죠?
음.
짜고 튀기고 그런 음식들.
저 옆에 떨어, 어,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그 휴지 없나?
여기 있어요.
그 기름?
기름, 튀긴 거, 그거 다 아이스크림, 피자,
맞아.
치즈.
햄버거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그죠?
패스트푸드.
다 그거.
그래서 피가 이렇게 깨끗하지가 않아요. 제가 조금 더 넣어볼게요. 사람마다 어떤 분은 더 깨끗한 피가 있고 더 깨끗하지 않은 피가 있죠. 그죠?
음.
먹는 거에 따라서, 운동하는 거에 따라서 다 다르겠죠?
음.
이제 이런 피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음식이 어디 있죠?
음.
성경
천연비누,
그래 있어.
어디에 있죠? 성경?
성경 출애굽기.
허벌나게 먹어요.
레위기.
예.
아, 레위기.
창, 아, 하나님의 주신
레위기 십일 장.
창조,
창세기에 나오잖아. 응.
창세기.
창조 때 주신 거 창세기 몇 장?
창세기에 나오잖아. 일 장,
창세기.
일 장
응.
예.
이십구 절.
견과류 그런 거 나오잖아.
창세기 일 장 이십구 절에
예.
응, 도와 도와 어떻게.
씨 맺는 채소, 씨 맺는 과일, 그다음에 통곡류 이런 것들을 먹으면 깨끗해지는 거예요.
예. 과일. 음. 음.
그래서 씨가 있는 게 좋아요.
음.
음.
아,
씨가 있는 게 좋아요. 아니면 씨가 없는 거는 호르몬제 다 처리해가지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 그런 호르몬이
오히려
음.
들어오고 항생제가 들어오고 그렇잖아요.
음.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레몬을 먹었을 때 이건 하나의 예예요. 레몬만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아, 맑아지나?
그 어떻게 먹는지
거기다 부여드려요.
오, 속에 넣으면 맑아져요?
이거 보여드려도
신기하다. 오,
제가 조금만 더 넣을게요. 이거 엄마 거 많이 쓰는데 괜찮죠?
그래야 표가 많이 나지. 음.
어, 괜찮아, 괜찮아. <laughs> 봤어도 괜찮아.
빨간 소독하는
근데 레몬을
어떤
레몬을
붓는 순간,
피가
부으면 하얘지.
네.
아,
어떤 피를 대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 피가 어떻게 됐는지 보세요.
제가 올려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지금 우리 피가 이렇게 더러워졌어요.
저 죄로 인해서 우리가 그죠? 죄인이죠.
탐,
예수님의 피가 이제 들어요.
예수님 피가 이렇게 필요해요.
<gasps> 우와,
예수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해요.
우와,
아멘.
오.
레몬.
제가 다 넣을게요.
우와.
깨끗해졌죠?
와.
야, 레몬.
근데 이 레몬만 그런다는 게 아니고요.
맞아요.
심했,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여덟 가지 건강 법칙을 순종을 하면 다 이렇게 돼요.
피가 깨끗해져요.
아멘. 음.
잠을 잘 자야 되고요.
잘 자고.
잠잘 때 성장 호르몬 나오잖아요. 이 성장 호르몬이 우리 몸을 회복시키는 호르몬이에요. 그 다음에 그 세로토닌이 밤에 멜라토닌으로 바뀌잖아요. 그 호르몬이 우리 몸을 회복시키는, 그래서 잠을 일찍 자야 돼요.
음.
일찍 자지 않으면, 잠을 못 자면 어떻게 되죠? 내 정신이 맑지가 않고 예민해져요.
머리가. 음.
그래서 일찍 자야 돼요. 그죠? 그래서 네, 이거를 생각해서 항상 하나님께서 주신 건강 법칙을 내가 순종하면, 그죠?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먹으면 내가 건강해진다는 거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예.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힘들게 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주신 거예요.
아멘.
아멘.
네.
자, 그러면은 제가 화학 성분에 대해서 가르쳐 그 말씀했잖아요. 우리 몸을 정말 나쁘게 하는 화학 성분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제가 다섯 가지만 그냥 알려드릴게요. 기초적인 다섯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계면활성제예요.
음.
맞아.
빨래.
계면활성제 들어보셨죠?
예.
어디에 많이 들어가 있죠?
비누, 세제,
샴푸.
네,
샴푸,
세제.
네, 세제,
샴푸, 샴푸.
샴푸. 음.
세탁세제, 그 다음에 설거지할 때 들어가는 세제, 그리고 샴푸, 치약, 이런 게 다 계면활성제가 들어가는데 한 가지 실험을 한 게 있어요.
음. 음. 치약. 음.
그 실험에 여기 어항이 있어요. 어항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항에 물고기가 한 세 마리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에 천연 계면활성제가 아니라 화학 계면활성제를 넣었어요.
음.
그 고기가 어떻게 됐을까요?
음.
삼 초 안에 죽어요.
네, 삼 분.
음.
삼 분?
삼 분. 삼 분 안에 이게, 이게 움직이지 않고 이제 뜨는 걸 이렇게 볼 수가 있었어요. 이 여러 가지 이 화학 제품들을 우리가 할 때 문제가 뭐가 되냐면요. 이 전체적인 부작용 이렇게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우리 호르몬을 교란을 시켜요.
음.
이 호르몬 교란을 시켜가지고 그 여자들은 유방암이라든지 남자들은 전립선암, 성조숙증 이런 것들이 많은 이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계속 화학 성분이 내 몸 안에 들어와요. 그리고 호르몬처럼 역할을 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이 혼란스러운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알러지를 일으켜요.
음.
알러지를 일으키고, 그리고 세 번째는 암, 암을 유발시켜요.
음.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두 번째 화학 성분은 일단 치약에, 치약에 불소가 들어가는 게 있고 들어가지 않는 게 있어요. 어떤 게 더 좋을까요?
들어가야죠. 불손이 있어야 돼요.
있어야 돼요?
음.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불소는 필요하다.
필요하죠.
조금만 필요하다.
그래, 필요해. 필요 없진 않아요.
그러면은 필요 없다.
응. 필요 없다. 필요해.
필요 없다. 필요 없다.
이 두 가지 의견이 되게 분분한데요.
음, 음, 음,
근데 천연으로 좀 더 가까이 가시는 분들은 없는 걸 쓰세요.
음, 음.